수출 보낸대 놓고 폐차해야 된다고 하고 폐차비도 50만 원밖에 안 준다고 하고 50만 원 보내고 끝내요.
요거 제가 매입으로 잡아드렸고요.
매입으로 잡았으면 폐차비보다 더 줘야 정상이지.
네.
50만 원이 말이 돼요?
원래 45만 원 드려야 되는데 제 마일리지로 뭐 5만 원 더 해가지고 50만 원 맞춰서 드린 거거든요.
그 무슨 말 같지도 않아. 내 지금 좋게 얘기할 때 그냥 차 갖고 올래요?
그 뭐야 신분증 드려가지고. 네.
아니면은 내가 내일 그 사무실로 찾아갈까요? 최대 1년 보증 자체 warranty, 수리 걱정 없는 차나두 점검센터, 출고 전 꼼꼼한 검수, 리프트 필수 점검, 다양한 정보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는 차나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인데요.
네.
영상을 많이 보고 있다가 지금 제가 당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번 전화를 줬는데 저는 허위 매물로 피해본 건 아니고요. 제 차를 수출 보낸다고 상황이 난감하게 됐어요.
네, 뭐 어떤 일 당하셨는데요?
예. 04년식 이제 구 산타페 차량인데 제가 이제 3년을 탔어요. 이제 직거래를 차를 사온 차인데 78,000km 뛴 차를 사갖고 와서 3년 가까이 타고 다녀서 한 12만 킬로를 탔다가 차가 하나가 더 생겼어요. 갑작스럽게. 폐차를 하려고 했는데 폐차하기보다도 그냥 수출 보내라고 그래서 수출을 직장 동료들한테 전화를 받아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차를 바로 가지러 왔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가져가더니 이제 처음에 이제 제시한 가격보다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이 가격은 못 주고 차를 폐차하는 게 어떻겠냐고. 그래서 폐차하면 얼마 되고 나니 폐차가 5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폐차를 알아봤는데 그 가격에 나올 리는 없거든요, 차가.
아무리 못 나와도 80, 90은 나.
예, 그래서 차가 부서지고 상태가 안 좋은 내가 그 정도 받을 텐데 차가 진짜 깨끗한 차였거든요. 그러더니 지금 저한테 돈을 지금 달러 50만 원만 보냈어요, 지금. 그래서 차를 돌려달라고 했더니 사장님한테 허락을 맡아야 된다고 저한테 그 얘기 좀 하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 하루 여기 주차비가 5만 원이고 갈 때도 또 탁송비를 내겠다 그랬더니 사장님한테 허락 받고 하더니 돈만 딱 보내고 지금 전화가 안 돼요, 이 사람이. 지금 그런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경찰에 신고할까 하다가 차나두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전화를 드리게 됐어요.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언제 차를 보내셨어요?
오늘 보냈어요, 오늘이요. 오늘 통화.
네, 50만 원 보내주고 연락이 안 돼요?
예.
차 제가 찾아드릴게요. 오늘 그 연락했던 딜러나 그 번호 있죠?
신분증하고 다 보내줬고요, 문자로. 계약서를 제가 썼는데, 근데 이 사람이 자꾸 특약을 보라고 나한테 이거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문자로 특약을, 계약서 지금 내용을 보내줄까요?
연락처를 저한테 좀 남겨줘 보세요. 보내신 차 번호
이게 근데 지금 말소제했으면 어떡할까요, 이게 지금?
들고 와서 제가 처리해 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수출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저도 봐야 되는데, 차는 일단 뭐 50만 원을 보내는 건 말이 안 되죠. 폐차비도 50은 더 나올 텐데.
제가 문자 드릴게요, 그러면.
네.
여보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차나두라고 해요. 오늘 04년식 산타페 수출 받은 거 있죠?
아, 네네네.
그 왜 수출 보낸대 놓고 폐차해야 된다고 하고 폐차비도 50만 원밖에 안 준다고 하고 50만 원 보내고 끝내요?
요거 제가 매입으로 잡아드렸고요. 갔는데 하체까지 누유가 심하게 터져 있어서.
매입으로 잡았으면 폐차비보다 더 줘야 정상이지.
네.
매입으로 잡았는데 50만 원이 말이 돼요?
폐차로 가면 저도 남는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촉매도 확인해보니까 재생품이어가지고 폐차비 깎였어요. 여기 온 탁송비랑 부대 비용 해가지고 빼가지고 원래 45만 원 드려야 되는데 제 마일리지로 뭐 5만 원 더 해가지고 50만 원 맞춰서 드린 거거든요.
그 무슨 말 같지도 않은 폐차비 얼마 나온대요?
폐차비 50 찍혀요.
그럼 그거 제가 폐차비 더 받을 수 있는데 제가 폐차 보낼 테니까 차 돌려주세요, 지금.
네. 이거 이미 폐차장 갔어요.
방금 저한테 매입으로 잡았다면서요?
매입으로 잡았는데 매입이 안 돼가지고 저도 하는 수 없이 남기는 거 없이 그냥 폐차장으로 인수인계 한 거예요.
폐차 지금 갔으면 뭐예요? 폐차 아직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 들어갔어요. 말소까지 제가 그 뭐야 신분증 드려가지고.
네, 지금 좋게 얘기할 때 그냥 차 갖고 올래요?
네.
아니면은 내가 내일 그 사무실로 찾아갈까요?
선생님 제가 폐차장 보냈다니까요.
보냈는데 어떡하라고요? 그럼 보냈으니까 나는 몰라요 하는 거예요?
저 남은 돈 이거 11만 원밖에 없어요.
당신이 얼마 남았는지 그건 우리가 알 필요도 없고, 당신 대표한테 차나두가 내일 사무실 온다는데 차 돌려줄까요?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잠시만요.
어떻게 할까요? 하고 차 갖고 와요.
아, 잠시만요.
10분 내로 전화 줘요. 여보세요?
손님도 폐차 진행시켜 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폐차장 보낸 거거든요.
고객이 당신이랑 거래 안 한다니까 차 그냥 주세요.
선생님, 이거 폐차비 90만 원 나왔는데 뭐 남은 금액이라도 돌려드려요?
얼마 나왔다고요, 폐차비?
이미 폐차장 갔어요.
그러니까 폐차장 갔는데 폐차 안 들어갔잖아요.
들어갔어요. 제가 신분증까지 전달했어요, 사장님한테. 네.
기사 보내가지고 내 주소 보내줄 테니까 폐차장 들어가는 거 알겠는데 폐차는 안 들어갔잖아요.
아니, 이미 폐차장을 들어갔다니까요. 네.
차 찌그러뜨렸어요, 지금?
말소가 됐다고요. 이미 신분증은 드리는데. 네, 일단 제가 그쪽한테 물어보고 전화 드릴게요.
말소 살리라고 하세요.
네, 이거 차량 폐차 입고 대기 중이라고 폐차 진행해가지고.
네. 아, 입고 대기 중이니까 폐차 안 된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그 손님 댁으로 다시 보내드려요?
네. 아니, 내 주소 줄 테니까 글로 보내주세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탁송기사님 고색동 거기로 제가 가라고 말씀드렸고요. 금액은 저희가 뭐 결제할 거예요. 근데 그분한테 지금 들어간 돈이 총 50만 원이거든요.
계좌 주세요. 제가 돌려드릴게요.
그거는 아, 예. 2번으로 제가 계좌번호 넣어드릴게요.
네.
네, 사장님.
그 사람이랑 통화했고요. 저한테도 막 헛소리 하길래 내일 찾아갈 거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차 돌려준다고 해요. 어차피 이거 폐차나 뭐 하실 거죠?
네, 폐차할 거예요.
수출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차가.
네, 뭐 오일이 새가지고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폐차 저희가 알아보고 폐차비 잘 받아갖고
네.
그렇게 갖고
드릴게요.
그래, 사장님도 해주세요, 그러면요. 그러면 이거 계약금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계약금은 제가 계좌 달라고 했으니까 그걸로 다시 돌려주시면 돼요.
돼요.
네, 알겠습니다. 50만 원에 돌려준다고 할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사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여기 이제 좀 알아봤는데 제일 잘 나온 데가 한 85만 원 나오네요.
네,
<laughs> 그것도 잘 나오네.
85만 원 나와서 그렇게 저희가 처리해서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어저께 그 사람 전력이 없던가요?
그런 애들이 원체 많아서
음,
난 몰랐어요, 그걸.
예.
처음 해봐가지고.
저한테도 막 헛소리 하길래 차 안 주면 내일 너희 사무실 찾아가니까 그러면 놔둬라 이러니까 그냥 보내주더라고요.
보내달라고 몇 번 했는데 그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말하기 싫더라고요, 진짜.
근데 이게 사실
예,
네,
힘들어요. 일반 분들이 해결하기도 힘들고 경찰한테 해봤자 경찰들 민사소송 걸라고 하는 게
얘기해
음,
다거든요.
예.
주소지 보니까 부산 분이시더만요.
예, 근데 전 직장이 여기 있어요. 방화동에.
일단 잘 해결됐으니까 다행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예,
돈은 저희가 조금 전에 폐차장 들어갔다고 하니까 오늘 중 아마 입금될 거예요.
네.
감사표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아, 괜찮습니다.
가서, 예.
앞으로 그렇게 당하지 마십시오.
차 또 필요하거나 하시면 그때 연락 한번 주세요.
그래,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산타페는 차나두로 받아서 가장 폐차비가 좋은 곳으로 해서 보냈습니다. 계약금을 먼저 보내면 이런 불상사를 당합니다. 처음에 200만원에 매입하기로 했던 차가 50만원만 주고 차 상태가 안 좋다고 하며 뺏길 뻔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절대 계약금 먼저 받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혹시나 비슷한 일이 일어나거나 당하시거나 하시면 차나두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나두였습니다.